왔습니다. 오, 엄청 무거워요. 네, 안녕하세요. 무늬준입니다. 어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어, 생미끼 에기와 삼봉 에기로 했을 때 둘 중 어떠한 것이 더 조과가 좋은지에 대해서 네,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삼봉 에기고요. 어, 보통 여기에 이제 학꽁치포를 올려서 이제 철사로 감아서 이제 채비하는 게 가장 대표적인 방법인데, 어, 제가 오늘 준비한 에기는 생미끼 부착이 가능한 에기입니다. 일단 크기는 삼 점 이오 에기고요. 어, 침강 속도는 미터당 삼 점 오 초고, 이제 바디는 케이무라의 안에 네, 구슬까지 내장돼 있어서 조금 더 이제 어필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네, 가장 큰 장점은, 어, 이제 에기 등에 생미끼가 부착 가능한 패드가 있고요. 이제 구매하시면 이 실리콘 밴드도 한 개 더 오더라고요. 어, 일단 일본 제품의 모구모구라는 제품과 좀 비슷한 제품이긴 한데, 일단 가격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차이가 많이 나요. 어, 일본 제품 같은 경우는 한 만 삼천 원에서 만 육천 원까지 하고요. 어, 저는 두 개를 구매했는데, 어, 개당 사천 원에 배송비 포함해서 한 만 천 원에 구매했습니다. 일단은 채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미리 준비해둔 학꽁치포를, 어, 이제 삼봉 에기 등에 올려주고, 네, 철사로 감아줍니다. 네, 감으실 때는 최대한 이제 틈이 없도록 빡빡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도 한치가 먹을 수 있을 정도로 한 일 센티미터 간격? 네, 정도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이제 감으실 때 여기 부분에 대해 잘 감아줘야 돼요. 이게 이쪽 부분이 물에 들어가면 이렇게 막 잘 들리는 부분이어서 이쪽 부분을 좀 신경 써서 감아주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이제 감아주고, 네, 앞에서 이렇게 마감을 하면 이제 삼봉 채비는 이제 끝났고요. 어, 이제 다음으로 생미끼 에기 이제 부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뭐 생미끼가 부착 가능한 에기에는 뭐 멸치 같은 걸 많이 사용하는데 저는 지금 준비를 못해서 어, 여기도 한번 학꽁치포를 한번 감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미끼를 여기 이제 부착 가능한 패드가 있고요. 패드에 보면 이렇게 좀 돌기가 있어요. 미끼가 움직이지 않도록 거기에 사이즈에 맞는 미끼를 준비해 주시고 이렇게 좌우 이렇게 체결해 주시면 되고요. 네, 이렇게 일단 한 개 준비했습니다. 네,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, 사이즈에 맞는 학꽁치포를 네, 패드에 올려준 후에 네, 생미끼로 부착해 주도록 합니다. 네, 이렇게 하면 이제 부착이 다 된 거고요. 네. 네, 생미끼 에기와 네, 삼봉 에기, 살삼봉 준비가 됐고, 일단 과연 삼봉으로 몇 마리 잡을지, 네, 생미끼 에기로 몇 마리 잡을지 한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일단 맨 처음으로 이거 생미끼 에기를 한번 한번 써볼게요. 일단 이게 침강 속도가 어, 삼 점 오 초라고 나와있는데 이게 필드에서 써보니까 제가 볼 때는 삼, 삼 초? 네, 삼 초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일단은 한번 이거를 사용해서 한번 한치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차가워, 씨.
아, 번개 쳤다 방금. 와, 줄 끊어졌어. 뭐야? 줄 끊어졌어. 아, 미치겠네. 아, 미쳐버리겠네. 네, 여기는 안 나올 것 같아 오늘. 자, 일단 포인트 이동했고요. 어, 삼봉에기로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희한하게 찌낚시들이 없네?
다 퇴근했네.
잠시만, 유튜브 잘 뽑으라, 빨리.
네. 왔습니다.
나이스!
오, 엄청 무거워요.
오, 나이스!
바닥인가? 아닌데?
바닥이냐?
응, 바닥 같다. 안 찐다. 바닥이네.
아, 놀랬잖아. 드랙 풀리길래.
아, 봐봐.
뭘 봐봐. 가만히 있는데.
드랙, 드랙 풀리잖아요.
원래 조금씩 풀려. 가만히 있으면. 라인 팽팽해. 그래, 주고, 지그시 당겨봐봐.
네. 아, 끊겼다.
풀렸어? 야, 라인 잡아감으라. 먹고 컨텐츠 날라간 거냐?
네.
형 집에 있는 거 하나 갖다 주더라고.
아.